견디기 힘들 정도로 푹푹 찌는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여름 바디프렌드가 시원해집니다. 쿨한 바람이 나오는 바디프렌드만의 냉온풍 시스템. 바디프렌드 파라오2 쿨.
승무원, 아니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는 사람. 그게 우리의 진짜 임무니까.
진짜 비행이 시작된다. The True Way, T-Way.
가자, 씨.
아, 더 매콤해졌네.
60개 더 매운 고추치킨.
맛있는 60개 치킨 60.
신나 씨, 요즘 뭐 챙겨 드시는 거 있나요?
단백질, 단백질, 단백질. 하루의 에너지는 아침 단백질에 달렸으니까. 찾았어요. 이거예요. 프로틴 그래놀라. 계란 3개 분량의 단백질을 맛있게. 켈로그 프로틴 그래놀라.
왜 그 손을 숨기나요? 왜 그 약속을 지키고
딸기 맛, 박하맛.
왜 그 시작을 말리나요? 우리에겐 있습니다. 깨우세요. 우리 안에 금연 본능. 담배는 강하지만 우리는 더 강합니다. 보건복지부.
우리가 사는 세상에 상상을 불어넣어 세상이 점점점 더 이루어지도록. 상상으로 세상은 점점점 상상인.
여름엔 시원한 냉면도 좋지만
꼭꼭 씹어 가장 맛있는 건
소소한 집밥. 잇몸이 좋아지니까 꼭꼭 씹으면 다 맛집이야.
더 맛있죠.
<laughs> 맞습니다. 꼭꼭 씹는 행복. 인사돌 플러스.
아빠 코.
코코코 코지마. 이제 지치고 뻐근할 땐 코 하세요.
우리 가족
코지마 안마의자. 코.
오늘 내가 산 복권 한 장이 우리 아이들에게 보내는 응원의 상이 된대요. 힘들어도 꿋꿋하게 이겨내는 너 에너지 최상.
언제나 아이디어가 넘치는 너, 기발한 상상. 목표를 향해 멈추지 않는 너, 마음껏 비상. 복권기금 장학사업이 우리 아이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꿈이 자란다, 복권이 자란다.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
엔진 체크했어?
몰라.
공기압은?
몰라.
정비소는?
몰라. 얘가 타고 있잖아.
신난다! 신차장 IoT가 실시간 점검부터 방문 정비까지. 롯데렌터카 신차장 렌터카.
또 오셨네요.
햄버거 세트.
새로 나온 세트 하시면 이거 더블 패티에 매콤한 소스가
4달러. 4달러. 버거킹 올데이킹 신제품 출시.
세트 메뉴가 5가지.
버거킹 thank you thank you 버거킹.
셀 틈 없는 남녀의 건강.
채우는 영양이 달라야죠.
에너지와 근육 건강.
항산화와 피부 건강. 다르게 채워 더 셀 틈 없이. 센트룸 포맨 포우먼.
정부가 제네바에서 열리는 세계무역기구 WTO 상품무역이사회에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를 긴급 의제로 상정했습니다. 경제보복의 부당함을 국제사회에 본격적으로 공론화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일본은 문 대통령이 촉구한 양국 간 협의와 관련해 이번 조치는 협의 대상이 아니라며 일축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에서 위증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윤대진 검찰국장의 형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에게 과거 변호사를 소개한 적 없다고 말한 것과 다른 정황의 녹음 파일이 공개된 겁니다.
일단 이 사람한테 변호사가 일단 필요하겠다. 어? 내가 중수 연구하다 막 나간 이남석이 보고 어? 윤우진 서장 한번 만나봐라.
야당이 위증이라며 사퇴를 촉구한 가운데 윤대진 국장은 실제 변호사를 소개한 건 자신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서울 지역 자율형 사립고 13곳 가운데 8곳이 재지정 평가에서 무더기 탈락했습니다. 교육부 장관 동의로 지정 취소가 확정되면 내년부터 일반 고등학교로 전환됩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가 라텍스 업체인 잠이 편한 라텍스 일부 제품에서 방사선 안전기준치를 초과한 라돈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SBS 보도 이후 업체 측은 줄곧 제품에 문제가 없다고 밝혀왔지만 일부 시료에선 기준치의 4배가 넘는 라돈이 검출됐습니다. 서울 서초구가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은 한 철거공사 현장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잠원동 붕괴 사고 이후 철거 현장의 안전관리 실태 짚어봤습니다. 경기 시흥의 한 시립 어린이집 특수교사가 5살 난 발달장애 아동을 폭행하고 바닥에 밀치는 장면이 CCTV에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해당 교사는 면직됐는데 경찰은 학대 정황을 추가로 확인하고 수사에 나섰습니다.
공기청정기가 도로 위로. 내일을 바꾸는 현대수소 전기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어제 오전 시작돼 오늘 새벽 약 2시까지 16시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공방이 한창 이어지던 자정 무렵 윤석열 후보자의 목소리가 담긴 과거 녹취 파일이 공개되면서 그 이후 거짓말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새벽 청문회 상황 보시고 그 이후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첫 소식 권지윤 기자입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어제 청문회 내내 단호했습니다.
이남석 변호사에게 윤우진 용산 전 세무서장에게 연락을 하라고 그렇게 전한 적이 있죠.
그런 사실 없습니다.
이남석 변호사를 소개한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동생인 윤대진 과장이 훨씬 잘 알고 바로 그 과에서 근무하다가 나간 변호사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친한 동료인 윤대진 법무부 검찰국장의 친형 윤우진 전 용산 세무서장이 경찰 수사를 받자 후배 검사였던 이남석 변호사를 소개했다는 의혹을 사실 무근이라며 부인한 겁니다. 자정 무렵 공개된 과거 녹취 파일에선 정반대였습니다.
난 이남석이 오고 일단 네가 지금 대진이한테는 얘기하지 말고 네가 그러면은 저 윤우진 사장 한 만나봐라. 윤석열 부장이 얘기한 이남석입니다. 이렇게 한 문자를 넣어서.
윤 후보자는 소개와 선임은 다르다며 급히 수습에 나섰지만 거짓말을 했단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소개를 변호사 선임시켜 줬냐고 물어보시니까 그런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속기록을 다 가지고 와서 여기서 그럼 밝혀야 되겠습니까? 소개라고 했는지 선임이라고 했는지. 정의를 얘기하시는 분이 이렇게 지금 거짓말을 하면서도 또 변명을 합니까?
윤 후보자는 청문회 발언이 사실이고 과거 발언이 거짓이었다고 최종적으로 설명했는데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 검찰개혁 문제와 더불어 후보자의 진실성은 적격성 판단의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SBS 권지훈입니다.